의병운동이 가장 격렬했던 조선 말기 최익현, 이강년, 유인석 등의 의병장을 중심으로 우리 민족은 일제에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영덕의 평민 출신 의병장 신돌석 장군의 눈부신 활약이 이어집니다. 태백산 호랑이라 불리며 일대를 평정했던 신돌석 장군과 우리 고장 영덕의 항일운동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만세! 만세!
을미사변 이후 당시 십구 세의 나이의 청년 신돌석은 나라를 위해 그동안 사귀어온 동지들을 규합하여 고향에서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오 년에는 기울어가는 국세를 바라보며 한편의 시와 함께 창의를 결심합니다. 천구백육 년 사월 육일 그의 집에서 약 백 미터 떨어진 주점에서 이백에서 삼백여 명이 모여 영해를 중심으로 영릉의병진을 창의하였는데, 영릉은 영해와 강릉, 즉 동해안의 경북과 강원도 중심 지역을 연결하는 넓은 지역에서 의병활동을 전개하겠다는 의지 표명인 것입니다. 또한 영릉의진의 편제는 해방 직후에 작성된 창의 장명록에서 예순한 명의 대표적인 인물과 그들이 맡았던 직책이 기록되어 있는데, 영릉의진의 구성원이 평민이나 하층민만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신돌석 장군보다도 신분이 높은 지역 문중 사람들도 함께하고 있어 사회적 신분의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영덕을 중심으로 동해안 일대와 산간 지역까지 신출귀몰한 활약을 펼친 영릉의병장 태백산 호랑이 신돌석은 일본군에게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이 됩니다. 일제는 대대적인 진압작전을 벌이고 전국적으로 의병 활동은 위축되게 되는데요. 그러던 천구백팔 년 신돌석 장군은 현상금을 내건 일제로 인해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며 민중과 함께 싸운 조국의 희망 신돌석, 그가 보여준 기상과 투혼은 영덕지역 항일운동의 유산으로 남아 수많은 애국지사와 독립운동가 탄생의 원동력이 됩니다.
삼일운동의 열기도 이곳 영덕에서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삼일팔 영해만세운동은 삼천여 명의 영덕 국민이 참여한 한강 이남에서 최대 규모의 만세 시위였습니다. 약 사백팔십 명이 체포됐고 백구십육 명이 재판을 받았으며 여덟 명이 순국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만세운동에 참여한 국민 이백이십칠 명은 독립유공자 훈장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평양신학교로 유학을 가려고 하던 송천교회의 김사영 전도사는 서울에서 삼일 만세운동을 보고 돌아와 구세군 관계자와 유림과 뜻을 모아 만세운동을 기획하였습니다. 구세군 낙평영문 권태원 사관은 정규하, 남효지, 남계병 등과 함께 영해 장터에서 태극기를 흔들고 조국의 독립만세를 외치며 시위를 했습니다. 영덕을 대표하는 항일의병장 태백산 호랑이 신돌석 장군과 그리고 수많은 애국지사들, 독립을 외친 뜨거운 함성은 우리의 가슴속에 영원히 간직해야 될 것입니다.